일 분 뒤에 시작할게.
아마 이런 문제가 나오면 너네 친구들은 진짜 많이 틀릴 거야. 근데 만약에 다인자 유전에 대해서 배우고 독립이라는 걸 알면은 진짜 별로 어려울 게 없어. 일단은 첫 번째부터가 체크하고 가야 될 게 가와 나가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있대. 얘 보자마자 가랑 나는 독립인 거야, 그러면은. 그치? 자, 그 다음에 가는 large A가 small a에 대해서 완전 우성이래. 얘는 독립의 법칙도 설- 성립하고 유- 어, 우열의 원리도 성립하는 애인 거야. 그러니까 일반적인 애인 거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다음에 나는 B, D, E에 대해서 결정된대. 그치? 그 다음에 나는 또 서로 다른 세 개 상염색체에 있대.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상염색체가 몇 개 있는 거야? 네 쌍이 있는 거지. 그치? A, B, D, E 네 쌍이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 설명은 나가 다인자 유전이라는 설명인 거고, 자, 유전자형이 요렇고 다이형접합성이네. 그 다음에 자, 요렇대. 이 어머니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의 가와 나의 표현형이 모두 어머니와 같을 확률은? 이라고 하면은 일단 어머니의 가와 나의 표현형을 얘기를 하면 돼. 그 다음에 가랑 나는 표현형이 따로따로니까 두 개를 얘기를 해주면 될 거야. 자, 어머니의 가의 표현형은 열성과 그 다음에 네 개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 자식이 small a니까 열성, 가는 열성 표현형이고 그 다음에 다인자 유전은 대문자가 네 개인 거를 찾으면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두 가지 확률을 구해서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 곱해주면 되는 거야. 자, 첫 번째 어렵지 않은 거부터 해볼게. 자, 첫 번째는 그냥 얘만 봐주면 돼. 따로 봐서, 따로 떼놔서. 여기서 지금 small a, small a가 와야 되는 거잖니? 둘 중에 지금 얘가 와야 되는 거잖니? 그러면은 확률이 이분의 일이다. 그럼 얘는 그냥 이분의 일인 거야. 그 다음에 그냥 얘 신경 안 쓰고 신경 안 쓰고 우리가 하던 대로 하면 돼. 자, 이젠 뭐야? B B, D D, E E 에다가 B B, D D, E E 맞지?
자리가 지금 몇 개 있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여섯 개인데 large B large B가 있다. 동형접합을 먼저 확인하라고 했었어. 그러면 무조건 하나 오니까 large B 자리 하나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있나? 없지. 그치? 그러면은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자리에 대해서 싹 다 뭐라고? 대문자가 올 확률이 이분의 일인 거라고. 근데 대문자가 몇 개 와야 된다고? 지금 엄마가 대문자 개수가 네 개니까 이 자식도 대문자 개수가 네 개인 확률을 찾는 건데 대문자가 이미 한 개 왔다고. 그러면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에 대해서 다섯 자리에 대해서 세 자리가 대문자면 된다고. 세 자리가 대문자면 되는데 대문자의 확률이 이분의 일의 삼 승이고 소문자의 확률이 이분의 일의 이 승이다. 그래서 이분의 일의 오 승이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다시 구해보면은 이분의 일의 오 승은 삼십이겠지. 오 씨 삼은 오 씨 이랑 똑같으니까 오 곱하기 사 나누기 이 하면은 십이겠네. 십. 삼십이분의 십이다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너에 대한 확률은 삼십이분의 십이 된다는 거고 서로 독립인 거니까 단순하게 그냥 곱해주면 정답은 삼십이분의 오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어렵지 않거든. 왜냐면 얘 하는 거 일단 어렵지 않지. 너무 쉽지. 첫 번째 거 하는 거. 두 번째 거 하는 것도 내가 나랑 아까 같이 했던 거 조금만 복습을 하면은 진짜 어렵지 않아. 두 번째 거 하는 것도. 그다음에 그, 그 두 개를 단순히 곱해주는 거야. 첫
근데 왜 곱해요?
가와나 유전자는 서로 다른 생명체에 있는 독립이니까. 그러니까 이 확률과 이 확률은 서로 독립이야. 그러니까 얘이면서 얘이려면 지금 곱해야 된다는 거지. 유전, 어, 지금 표현형이 small a, 그러니까 열성 표현형이면서 가가 열성 표현형이면서 다인자 유전에 대한 대문자 개수가 네 개인 표현형이려면은 따로따로 구한 다음에 곱해줘야 된다는 거야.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음,
음. 이해됐지? 자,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어, 원래는 한, 한, 한 시간 정도 남으면은 그 문제 좀 풀어보라고 하고 각자 개, 개별 질문을 받을 생각이었는데, 다인자 유전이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갑작스럽게 다인자 유전을 하느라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남아서 지금 시간이라도 빨리 너네가 원래 몰랐던 거, 그러니까 원래부터 조금 헷갈리고 있었던 거, 뭐 개념도 좋고 문제도 좋고.
질문해도 돼요?
어, 질문해, 질문해. 지금 시간에.
아, 그 이거 꺼내던 건데 다시 풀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음.
아, 이거 그
어떤 유전자 있어?
아, 잠시만요. 제가 여기 써왔는데 이거 디귿이 왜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 정답은 디귿이 맞아?
네.
N이냐 이엔이냐 물어보는 거지. 염색체 수가 같냐고 물어보는 거는. X 염색체 수가 같냐고 물어보는 거는 일단은 암컷이냐 수컷이냐도 따져야 되겠네. 그치? 일단 앞에 흐름이 어떻게 됐었는데? 앞에 흐름에 대해서 너가 좀 설명을 해줘봐.
음,
일단 나가 이엔이라는 건 알았고.
이게 세 개가 있으니까 어, 성공이 뭐 한 개.
응, 응, 응. 그 다음에 이가 수컷이라는 것도 알았고. 왜냐면 X가 세 개니까. 다에서 다세포에서 X가 세 개니까 이라는 애가, 그치?
네.
수컷이라는 것도 알았고. 음, 다랑 라가 둘 다 N인 것도 알겠어?
그 이게 이거를 잘 모르겠어요.
X가 세 개면은 왜, 왜 수컷이냐고?
네.
아, 요거는 봐봐. 지금 X가 세 개라는 거는 음, 예를 들면 기니디리라고 해봐. 근데 기니디리가 각각 다 뭐야? 대립유전자를 얘기하는 거잖아. 예를 들면은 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라면은 아무렇게나 그냥 다 배치를 해봐. 아무렇게나. 예를 들면 이렇게 됐다고 쳐. 여기서 지금 봐봐. 아무리 N이어도, 아무리 핵상이 N이어도 둘 다 없을 수가 없다는 거야.
네.
그치? 근데 둘 다 없다는 거는 뭐라고? 얘가 X 염색체 위에 있는 애들이라는 거지. 그러고 이 N, 이 생식세포는 Y를 받은 애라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small t 이렇게 있잖아. 그 다음에 또 뭘 받았냐면 Y를 받은 거야.
네.
얘네를 안 받고. 생식세포, 남자의 생식세포에는, 그러니까 정자에는 X가 있을 수도 있고 Y가 있을 수도 있지.
네.
근데 지금 요 large H small h라는 게 만약에 X 염색체 위에 있는 유전자라면 Y를 받았다면 얘가 없다는 게 말이 되지.
네.
그러니까 없다라고 한다면 Y를 받았다는 거야. 그다음에 엑스, 엑스, X라는 말은 지금은 총 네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여섯 가지일 수도 있어. H, H, T, T, 뭐 R, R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는 만약에 X가 네 개야.
그러니까 X가 세 개다, 네 개다 이거 외우는 게 아니고 X가 과반수 이상이면은 어떻게 짝지어도 엑스엑스로 짝짓는 게 존재할 수밖에 없다고. 그럼 엑스엑스로 짝, 짝지었다는 말은 대립 유전자가 서로 다 빵빵이라는 게 말이 안 된다고. 그럼 걔네는 X 염색체 위에 있는 애고 얘는 지금 수컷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N이고 수컷의 N이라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그 지금 그걸 물어보는 거야. X 염색체 수에 대해서. 지금 가와라. 음. 그래서 여기서 지금 대립 유전자 쌍을 찾았잖아. 니은하고 리을하고 기역하고 디귿이라며.
네.
그럼 기역 디귿이 지금 성염색체에 있는 거지. X 염색체 위에 있는 거지. 이해돼? 기역 디귿이 서로 지금 빵빵인 거니까 다 세포에서.
아, 얘는 있는데 여기 두 개는 이게 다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어, 그치. 니은 리을은 상염색체에 있는 애들인 거지. 그러면은 기역 디귿이 뭐라고? 어, X 염색체 위에 있다고. 근데 지금 옆에 거 보면은 같은 애 세포잖아.
네.
얘는 수컷 거잖아. 얘 수컷 얘도 N이지. 라도 N이지 지금.
네.
왜냐면은 여기 지금 다의 마지막 거 있는데 얘는 없으니까 이엔이 될 수가 없는 거잖아.
네.
그치? 근데 내가 정한 거는 기역하고 디귿이 성염색체인데 라한테는 디귿이 있었어. 그럼 라한테는 얘는 수컷이지만 X 염색체를 갖는 생식세포라는 거지.
아, 네.
어어어. 그래서 이걸 물어보는 거야. 염색체 수는 같냐?
아, 그럼 얘는 Y가 나타나 있는 애고 얘는 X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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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렇게 되는 거야. 정확히. 또 질문할 친구? 질문 있는 친구?
선생님,
응,
이게요.
응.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되겠다.
뭐, 어디서?
얘가 A, 얘가 대문자 H고 얘가 small t는 중기니까 복제됐을 거 아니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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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H가 네 개면 small h 없고 얘는 두 개씩 두 개씩 있고 이렇게 해서 푸는 거 아니에요?
응. 그치. 그렇게 되는 거지.
근데 다에서는 없는 게 없잖아요. 다 있는 거 아니에요?
다에서는 없는 게 없다고?
이,
아니지. 이 중기라는 게 이엔사일 수도 있는데 엔이일 수도 있지.
아,
어. 그러니까 사라는 숫자가 나오려면 이엔사일 수밖에 없는데 이라는 숫자가 이- 있는 거는 엔이일 수도 있지.
음.
중기라고 하면 감 일 중 또는 감 이 중이니까.
선생님,
어.
이게 그 가해편향은 너무 안 나오는데 얘를 다른 확률하고 얘를 다른 확률 더해야 돼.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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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지금 그 오랑 육이 지금 보면은 문제에서 보면은 음, 어, 마지막 거 보면은 일부터 육까지의 가해 편향은 나타나지 않았으나 모두 같고라고 했잖아.
응.
그러니까 오랑 육도 지금 대문자의 개수만 보면 되잖아, 다인자 유전은. 근데 오랑 육의 대문자 개수가 서로 세 개로 똑- 똑같잖아. 그러니까 오랑 육에 예를 들면 이게 피부색에 대한 거라고 해봐. 그러면 얘가 딱 대문자 세 개에 대한 피부색이야. 오도 그렇고 육도 그렇지. 그럼 이 자식도 그럴 확률을 구하라는 거거든. 그럼 자식도 피부색에 대한 그 대문자 개수가 세 개여야 되는 거지.
아,
부모 둘 다 세 개니까 자식도 세 개여야 된다.
아 이거 하나하나 다 봐줄 필요가 없는.
그치? 그러니까 어, 유전자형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해져 있겠지만 지금 지금 요 케이스 두 가지 케이스를 비교를 해보면은 대문자 개수는 세 개로 동일한 거잖아.
응.
그러면은 표현형으로 겉으로 봤을 때는 완전 동일해. 완전 똑같아. 다를 게 없어. 다만 유전자형으로 보면 좀 다르다는 거지.
아,
그다음에 유전자형으로 보면 다르니까 이 확률 계산할 때도 좀 다르겠지.
아, 네.
얘가 전부 다 이형접합성일 때랑 이렇게 좀 동형접합성 이렇게 섞여 있을 때랑 확률적으로 아까 계산해 보면 다르겠지.
아, 네.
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오, 오십 분이 넘었네. 뒤에 자림쌤 수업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숙제에 대해서는 이따가 또 공지를 해줄 건데, 그 태종고 친구들, 그다음에 중앙고 시험에 대해서 방어작용 부분 들어간다고 했었어. 그거 숙제 다음 시간에 검사 꼭 할 거야. 그러니까 방어작용 다음 시간까지 내가 이 주 줬거든. 다음 시간까지 완벽하게 해오면 되고, 완자 문제들 전부 다. 그 다음에 요 사람의 유전 파트 내 숙제는 따로 공지를 해줄게.
네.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어, 빠이빠이. 수고 많았어.
어떻게 깨졌네.